세상은 나를 유학의 계승자 맹자라고 부른다. 어떤 이는 공자의 그늘 아래 선 학자라 말하고 또 어떤 이는 지나치게 이상주의적인 말쟁이라 조롱한다. 그러나 내가 알고 있는 나란 존재는 그 모든 해석보다 더 분명하고 더 거칠다. 나는 군주의 눈치를 보지 않았고 백성의 고통 앞에서 침묵하지 않았다. 나는 말로 왕을 흔들었고 글로 시대를 비판했다. 나는 권좌를 탐하지 않았으나 권좌가 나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싶었다. 그것은 교만이 아니라 의무였다. 백성의 배가 고플 때 임금은 부끄러워야 한다. 이 간단한 명제가 천하를 지탱하는 도리라는 것을 나는 믿었다. 나는 많은 제후의 문을 두드렸다. 나는 논하고 설득하고 때로는 꾸짖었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무겁다 하였고 내 얼굴을 불편해했다. 어느 날 제나라 임금 앞에 섰을 때 나는 침묵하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물었다. 선생은 정치를 무엇이라 보는가? 나는 한치도 망설이지 않았다. 정치는 백성을 기르는 일입니다. 백성을 먹이지 못하고 다스리려 한다면 그것은 다스림이 아니라 착취일 뿐입니다. 백성이 물을 얻지 못할 때 임금은 땀을 흘려야 하고 백성이 고기를 못 먹을 때 임금은 먼저 입을 닫아야 합니다. 조정은 술렁였고 신하들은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나는 임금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임금은 하늘 아래 첫 번째 사람이 아니라 하늘 아래 가장 먼저 부끄러워야 할 사람입니다. 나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그날 이후 나는 그 궁을 떠났다. 그러나 그 말은 남았고 언젠가 다시 읽힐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나는 자주 거절당했다. 제후들은 내 말을 귀찮아했고 내 얼굴을 싫어했다. 그러나 나는 침묵하지 않았다. 말이 곧 나의 무기였고 내가 남긴 글은 백성의 방패가 되었다. 나는 부드럽지 않았고 친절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진심은 있었다. 천하를 바꾸는 것은 칼도 벼슬도 아니었다. 오직 올곧은 한 사람의 말이었다. 그 말이 천천히 강물처럼 흘러 마침내 돌을 움직인다. 나는 끝내 권좌에 오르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그 권좌가 무엇을 기준으로 서야 하는지를 말한 자로 남았다. 제후는 내게 예우를 주지 않았고 역사도 한동안 나를 외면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권력이 반복해서 똑같은 실패를 되풀이할 때마다 나의 말은 다시 불려졌다. 나는 법보다 먼저 사람을 보아야 한다고 믿었고 체벌보다 먼저 마음을 쓰라고 말했다. 지금 이 세상이 나를 유약한 사상가로만 기억한다 해도 상관없다. 나는 흔들리지 않았고 끝까지 옳은 방향을 가리켰다. 내 글이 당장에 쓰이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그 방향이 필요해질 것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는 그의 말이 이상이라고 부르며 밀어놓고 그 말이 멈추었던 자리에 여전히 부끄러움 없이 서 있는 권좌를 마주하고 있다.